고려아연이 주주 환원 정책의 일환으로 총 천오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고 대부분을 소각하기로 결정했다고 삼 일 발표했습니다. 이번 조치는 지난해에 이어 주주 가치를 제고하고 임직원 평가 보상 체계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최윤범 회장은 고려아연 이사회를 통해 해당 계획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. 본 결정은 지속 가능한 주주 환원 정책의 약속을 이행하는 동시에 임직원들의 동기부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고려아연은 전년도에도 유사한 방식으로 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. 회사는 투자자들에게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고 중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이사회의 독립성 강화, 지배구조 개선, 이에스지 경영 실천 강화 등 다양한 주주 친화적 정책을 지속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매입되는 자사주 중 일부는 우수 인재 유치 및 업무 동기부여를 위해 내부 임직원 평가 보상에 할당될 계획입니다. 이는 트로이카 드라이브 전략하에서 핵심 인력 확보 및 유지를 위한 전략적 수단으로 활용됩니다. 또한 고려아연은 최근 미국의 스크랩 메탈 거래 기업 캐터맨 인수, 이차전지 소재 사업 관련 계열사 케이피씨의 성공적 시운전, 호주 맥킨타이어 풍력발전소 지분 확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규 사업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. 회사는 글로벌 일 위 제련 사업과 함께 신재생 에너지 및 수소 사업, 이차 전지 소재 사업, 자원순환 사업 등에서 상호 시너지 창출을 모색 중입니다. 박기덕 사장은 고려아연은 오랫동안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아 온 기업이지만 현재 진행 중인 트로이카 드라이브 전략을 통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으로 재평가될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.